네, 안녕하세요. 마음채널 이정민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내가 예민한 걸까? 입니다. 어, 이 예민이라는, 예민하다라는 이 단어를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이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담자분들이 저랑 이제 얘기를 할 때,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가족들이 저한테 예민하다고 해요. 어, 친구들이 저한테 네가 예민하다고, 네가 예민해서 그래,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혹은 스스로도 아, 제가 예민한 사람이라서 그래요, 이런 얘기들을 종종 듣게 되는데, 어, 저는 그 예민하다라는 걸 가지고 얘기를, 주제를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누군가가 나한테 네가 예민해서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어, 그 말을 한 사람이 지금 귀찮고 네 얘기를 들어줄 여력이 없어, 그거를 돌려서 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내가 내 이제 뭐, 뭐 누군가한테, 뭐 엄마한테 가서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 너무 속상하고 친구들한테 너무 서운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그 얘기를 들어줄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물어보겠죠. 아, 왜 무슨 일이 있었어? 혹은 그 친구들이 너한테 뭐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물어보고 뭔가 공감해주고 이렇게 반응들을 할 텐데, 엄마가 지금 막 정신없고 바쁘고 혹은 엄마가 되게 기분이 안 좋은 그런 일을 겪으셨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공감해주거나 따뜻하게 얘기를 해주는 것 대신에 아, 그거 네가 예민해서 그래. 친구들이 그럴 수도 있지. 그냥 넘겨. 이렇게 그냥 조금 건성으로 그 상황을 넘어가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오랫동안 고민을 해본 결과 누군가가 누군가한테 예민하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본인이 그 얘기를 지금 들어줄 여력이 없거나 듣고 싶지 않다라는 걸 상대를 탓하면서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어, 스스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근데 왜 이 예민하다는 말에 제 스스로 이렇게 고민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할 때 저도 우리 가족 안에서 제가 예민한 사람이라는 그런, 어, 꼬리표를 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그렇게 되, 되돌이켜 보면은, 어, 저희 집에 이제, 어, 부모님이 이제 바쁘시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치-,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를 키워주시기도 했던 그런 시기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음, 이제 제가 주로 예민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부분은 아마 아빠하고 저하고의 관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빠가 하는 행동이나 모습들이 뭔가 이거는 아닌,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싶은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걸 제가 문제 제기를 하면 보통 나오는 반응들이 어, 네가 예민한 거야. 그냥 넘어가. 네가 참고, 어, 그냥 참, 참고 그냥 지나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어, 사실은 저는 그거에 동의를 하기가 어렵거든요. 뭔가 사실은 저희 집에도 폭력이 있었고, 어, 저도 많이 맞고 자라기도 했었고, 근데 그게 뭔가 합당한 그런 훈육이 아니라 약간 예측할 수 없는, 그리고 그 강도나 이런 것들도 좀 심각한 그런 수준의 폭력이었고, 어, 물론 그런 걸 문제 제기했을 때 네가 예민한 거야 라고 하는 경우는 없었지만, 그런 폭력이 아니더라도 뭔가 그 아이를 아이답게 존중하지 않고 약간 하녀를 대하듯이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이제 제가 불편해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예민한 사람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물론 그 같은 시간을 공유했던, 같은 경험을 했던 가족이나 친척들이나 이런 분들이 나쁜 사람들은 아니에요. 다만 그 일을 직면해서 바라보는 게 불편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일을 직면해서 바라보고 해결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에게 그건 네가 예민한 거야. 그냥 참고 넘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예민하다는 얘기를 듣고 또 스스로가 자기도 그럼 어, 내가 진짜 예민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스스로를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볼 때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재밌는 건 <laughs> 저한테 예민하다고 하는 사람에게 제가 그들이 저한테 한 것처럼 비슷한 실수나 잘못을 하면 그들은 더 난리가 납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런 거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음, 사실 그래서 저는 결론이 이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예민하다라는 게 사실은 제 결론이에요. 근데 누가 누구한테 예민하다고 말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인 거지, 모든 사람은 상처에 다 예민하다고 생각을 해요. 누가 바보같이 불편한 상황을 이제 나에게 줬는데, 뭔가, 어, 짜증 안 낼 일인데 나한테 짜증을 냈는데 하하하 난 괜찮아 이렇게 해야지만 안 예민한 건가? 그럼 만약에 그게 안 예민한 거라면 과연 그게 좋은 건가? 저는 솔직히 말하면 모든 사람들은 상처에 다 예민하다고 생각하고, 더불어 예민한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민해야 이게 나한테 부당한 건지 부당하지 않은 건지 판단을 할 수 있고, 판단을 해야지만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거나 벗어나거나 피하거나 맞서거나 이렇게 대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민한 건 나쁜 말은 아니다, 절대. 그렇지만 타인에게 예민하다고 하는 거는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렇다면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렇다면 왜 내가 예민하다는 말을 들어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한 결과 내가 부당한 상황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말을 한 건 아니지만 그 말을 한 타이밍, 그리고 나의 말투, 요 두 가지 때문에 상대방이 나한테 예민하다고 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결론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부당한 일을 겪었을 때 그거에 잘 대처를 하고, 어, 내가 맞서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맞서는 게 필요하지만, 내가 너무 타이밍이나 내 태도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부당하니까 무조건 맞서야 돼, 요런 생각만으로 뭔가 얘기를 하게 되면, 그럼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내 말이나 행동이 좀 과하게 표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많이 참다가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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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터지는 경우에는 내가 나의 말과 행동을 컨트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더 과잉된 모습으로 나타난, 나타날 수 있고, 그랬을 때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예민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누구나 다 예민한 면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만약에 예민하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도 그거를 너무 문제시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어, 그렇긴 하지만 내가 예민하다고 얘기를 들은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후에 또 누군가에게 불편한 걸 얘기할 때는 타이밍이랑 내 말투를 조금 더 잘 생각해서 한다면 예민하다는 얘기를 듣지 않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그런 변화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예민하다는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상처가 쉽게, 어, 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어, 내가 예민하다는 건 내가 예민하기 때문에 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잘 느끼고, 어, 보듬어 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나의 이런 성격의 일부를 너무 나쁘게만 보지도 말고 너무 좋게만 보지도 말고 두 가지 장단점을 잘 생각하면서 내 걸로 받아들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